음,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여라. 그 인수분해 공식이라는 건 여기서 이십 곱하기가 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분배 법칙을 거꾸로 적용하는 것, 즉 이것도 인수분해의 하나야. 이렇게 분배 법칙을 거꾸로 적용하는 것. 이십 곱하기를 앞으로 딱 끌어내는 거지. 그러면 이십에다가 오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백이 조금 쉽게 나오지 않나 이래가지고 이거 하나씩 계산해서 다 더 빼는 것보다는 좀 낫지 않냐? 라는 취지야. 물론 아, 얘는 가요. 하나도 안 좋은데 그럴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근데 그 이제 개인 편차가 좀 있을 수는 있는 건데 어찌됐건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좀 시켜보는 이유는 이렇게 하면 오로 변하니까 계산이 좀 더 쉬워지지 않아? 예, 여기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. 음, 오십구, 오십이, 사십팔도 마찬가지로 오십이 더하기 사십팔 하고 오십이 마이너스 사십팔처럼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것처럼 보이지 않니? 에이제곱 마이너스 비의 제곱. 그러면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비다. 이런 얘기 들어봤어? 들어봤지, 그지? 못 들어봤나? 기억나요? 그래서 오십이에 사십팔 더하면 얼마죠? 백오십이에서 사십팔 빼면 얼마죠?
아, 사,
그렇지. 백이라니. <laughs> 사백이죠. 그죠? 어, 이렇게, 이렇게 계산하는 게 이거를 진짜 제곱하는 거 해서 이제 빼는 것보다 좀 나아요? 아니야? 뭐 거, 거기까지는 모르겠지만 쌤도 <laughs> 아무튼 이게 좀 계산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면은 좀 있어요. 약간 재밌는 음, 면이 있어요. 이것도 봅시다. <clears throat> 십이 곱하기가 다 있잖아요. 그럼 십이 곱하기 하고 칠십오의 제곱 빼기 이십오의 제곱으로 이렇게 변형이 조금 되는 거지. 뭐 했는지 알겠죠? 위에 있는 것처럼 곱하기 부분 앞으로 뺐어요. 그 다음 이번엔 파란색 부분은 아까 여기처럼 할 겁니다. 다시 한번 주황색 부분은 아까 여기처럼 쭉 하고 계산을 해버릴 거예요. 계산하게 되면 십이 곱하기 칠십오 플러스 이십오, 칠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해서 십이 곱하기 칠십오, 이십오, 백이 되겠고요. 백이 되겠고요. 여기는 오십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오천 곱하기 십인데 뭐 그나마 좀 낫다. 오천 곱하기 십이 얼마죠?
육,
육천이야? 육만이야?
만.
육만이죠. 음. 요거는 이런 것처럼 보여요. 이, 이 a 플러스 일처럼 보여요. 얘는 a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잖아. 그쵸? 그 이제 a가 십구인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십의 제곱입니다. 끝. 완전 제곱을 이용해서 얘 계산을 좀 빨리 하는 거죠. 사백 정도 나온다는 게, 그지? 여기를 그냥 계산할 때보다는 훨씬 쉬운 거죠. 근데 이제 이게 눈썰미가 있어야 해요. 보는 눈이라고 하죠. 아, 이런 게 여기 있구나, 이런 거. 그런 마인드가 좀 필요하단다.
이 네 문제 한번 잠깐 볼게요. 이번에도 좀 자리 바꿔놨지만 삼십구 곱하기가 계속 있지? 그러면 삼십구 곱하기 해주고 백칠십삼 마이너스 백육십삼 하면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고요. 나머지 계산은 잘 부탁해. 응? 아, 근데 내가 잘 부탁한다 그랬는데 아니요 보고 싶어요 그러면 꼭 좀 알려줘. <laughs> 자세히 알려줄게. 요거 제곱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형태 십이 점 오 플러스 이 점 오, 십이 점 오 마이너스 이 점 오 하는 겁니다. 됐니? 예, 요거 이제 잘 부탁해. <laughs> 이게 얼마야? 십오잖아. 이거는 십이잖아. 곱하면 백오십이잖아. 이런 느낌에 부탁한다는 거야. 음. 저 여기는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가 모두 있으므로 십오 곱하기 백이의 제곱 구십팔의 제곱 십오 곱하기 백이 더하기 구십팔 백이 마이너스 구십팔. 그럼 이거 얼마예요? 이백. 이거 얼마예요? 사인가요? 어, 그럼 이 정도는 계산하기가 좀 낫다는 거. 아까보다는 좀 나아졌다. 그런 느낌인 거죠. 요거는 이십일의 제곱 이 곱하기 이십일 더하기 일로 보고 a제곱 이에이 플러스 일로 보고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본다. 그래서 이십일 빼기 일의 제곱으로 생각하고 이십의 제곱인 사백으로 말하게 했어. 이런 거죠. <laughs> 근데 나 같은 그냥 계산하겠다. <laughs> 아, 근데 이거는 좀 훈련을 하면 그 이후엔 편해지는데요. 훈련을 하는 동안에는 그냥 계산하는 것보다 더 느릴 때도 있어요. 그건 인정합니다. 근데 이제 훈련이 끝나면 좀 획기적으로 빠른 느낌이 들 거다. 좀 편리할 거다라는 거. 음.